고생했어.
저도 으쌰으쌰 하자며 얘들아.
아이템 따자.
그래. 왜 이렇게 분위기 다운됐냐. 더 게임 안 돼. 말 없으면은.
박도현 말이야, 박도현 너.
우리에겐 아이템 있잖아.
화이팅.
목소리 그 톤이 있다니까 너?
아, 니네 근데 진짜로 니네 저 연습 있다 그러면 나 연습 안 한다. 할 때 기분 좋게 해, 니네 다. 왜 니네가 말해놓고 왜 니네가 그렇게 안 해?
그럼 현석이
별거 아니야?
상남자구만.
응.
화이팅.
<laughs>
다 킥해버리던데 나랑 다 그냥 완주하고.
상남자지 그게 뭐예요 그러면.
아, 이동 해줄게.
문호준 아니냐 설마? 쌌어?
헤드야.
그 현수라는 길드가
그냥 공개된 길드라는데? 죄송하대? 나한테 죄송하대 선수님 대신. 야, 홍냥 뛰었어. 해보자 이거. 스피드 입고 가자.
나 물 잡았어.
있어 괜찮아.
나 앞에 갔어야 돼.
선사 있어. 잠번이야. 천천히 해봐. 잠번 천천히 해봐.
천사 있는데 진짜
먼저 해. 영훈이 먼저 해. 잠번 조질 거다 형.
다 들었어. 네.
반반.
잠번 했다. 또 있어 얘들아.
1미까지. 이제 막자한다. 막자야 막자.
손이 좋다 가자. 이씨 못 들렸다.
나 깠어, 가봐.
천천히 해.
깠다고? 또 있어 또 있어.
빡대.
나이스. 분위기 올리자. 어이구 어이구.
쌍미 줬어, 쌍미 줬어.
물거리 왔다.
오케이, 오케이. 나 우주 왔어. 나이스.
피했어. 자모 갈 수도 있.
호준아 순위 타자 최대한 그냥. 형 짤물 칠게 여기.
형, 오른쪽에 빵 버려놨어.
짤물 쳤거든?
살아있어 오른쪽 바.
나 미사일 버렸어.
나이스.
가운데 빠 있어.
자모 최대한 멀어.
네.
한 번 더 칠게 호준아.
까먹었다, 나.
한 번 더.
오른쪽에 바 있어. 오른쪽 1.7.
가운데도 빠 버렸다.
나이스.
이제 빠졌어 얘네 밑으로.
팔이 줬어.
구간
잠만.
들렸다, 들렸다.
불러도 돼.
천!
바로 쳐내줘.
아니야, 아니야?
물 잡아놨게.
불러 맡게.
천!
내가 빨았어.
물 잡아놨어.
먹으면 바로.
나이스.
못 잡았어. 나이스.
벽제로 2명 간다.
자매님 어디 안 보여.
번개 들고 가야지.
킹차 미사일.
나 진지하게 하면 이 정도 해, 은택이 형 알지?
알지.
나 왜 장난쳐서 그런 거 알지?
알지. 그 장난이 뭐 평생 23년 동안 쳐서 그렇지. 도현이 오늘 아프다니까 오늘만 이해해주자. 방송 안 켰잖아. 내일부터 오늘 말했으니까.
아, 뭐야, 박도현 아픈 거야, 오늘?
감기 걸리고 머리 아프다는데?
휴방했잖아 휴방.
아, 도현아, 미안해, 형이. 아픈 줄 몰랐지.
아픈 척을 하는 건지 아픈 건지 모르겠는데 안 미안하다 도현아.
아니, 아프면 아프다 얘기를 했어야지.
<laughs>
그것도 모르고, 형이. 아, 미안해, 도현아. 아, 아픈 거는 뭐 이해.
내가 밑에 니은자 붙였는데 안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네.
하리 왔어. 형보다 형 왼쪽 거다.
이왼쪽 2번.
뺏어먹지 마라.
너 homie.
야 발이 아니 안 깔게. 형민이 쬐다. 깔라 해준대.
미사일.
발에 깔았어. 발에 실.
하나 더. 물제.
발이 맞다.
가리제 맞았어. 번개 있고.
아, 1파 한번 줘볼게. 우주도.
썼어요.
나이스.
막았어. 형이 번개할게 그냥 이거. 했다. 상처. 맞고천.
죽였어.
내가 죽였어.
나 호미.
나도 죽였어.
우주, 우주.
물거리 안 돼.
1미 줬어. 1미 또 줄게. 1미 줬어. 상천.
빨렸어, 창현이.
형 파리만 해서 못 감.
사이드 한 번만 1등, 물 버릴게.
나 미사일까지 왔다.
나 물 말했어, 나는.
번개 줬거든, 뒤 하나?
안 잘리면 급하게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맞았다. 맞았어. 번개 줘도 될 것 같아.
발이 안 잘릴 것 같은데?
나 뚫렸어.
빨렸어, 유창.
맞긴 맞았어.
파리.
물 간다.
잠금 있어, 잠금.
물가.
안 잘려 이거.
아니야, 나 파리 맞았어.
잠금 2개.
너 사이렌.
중파 있다.
뒤에만 해봐. 형이 처리할게 이거.
템 다 먹었다.
성빈이 가. 앞만 보고 가.
선사도 있어.
다 먹었다, 인수형.
성빈이 앞만 보고 가. 잠! 형이야. 형이 갈게. 형 다시 뒤로 왔어.
나 호미.
좀비 막았다.
나 호미였어, 호미.
성빈아 니가 가봐라.
있어, 먼저 해.
니가 가봐.
먼저 할게.
모른다.
아, 다리.
거리대, 둘.
천! 잠!
땄어요.
뛰었어.
나 천사까지 나왔다. 2등 뛰었어, 나도.
실드 까면서 가야 돼.
빨렸어, 인수형.
벽자. 그냥 가.
그냥 다 죽였어, 그냥.
이겼어.
나이스.
나 잠 있어가지고 잠이 할래 딱 공태 와서 선불렀다.
난 할 거 다 했다.
화이팅.
파이팅. 나 파리. 아, 아프다. 꼈어.
이미 썼어.
난 1파 줬다, 그냥.
손이 너무 안 좋다.
또 걸려.
나 공태 왔어 또.
1파 줬어. 1파 들렸어. 뭐야, 순이.
내가 빨았어.
버텨봐. 너 나고만 되지 말고.
홍련 사이렌 있네. 빨렸어. 나 파리. 물 간다.
1, 2. 안 맞았다.
왔어.
성빈아 못 오면 천사라도 먹어주면 안 돼?
나 미사일. 떴다?
왔어요.
자올만해. 아씨.
불펴지 마.
너 템 먹느라.
아, 잘못
1등 빨았어.
잠 저거 1등 잡을 때 써야 될 것 같은데?
돌렸다. 유창이야.
한번 나야, 형. 장난 두 개.
잠 줄게. 잠금 1미 다 했어.
우주도 맞아.
잠.
장난.
미사일팔이 들어갔다.
호비 간다 1등.
잡았어, 이제. 잡았어. 나오미.
아, 호미 맞았어, 나.
아.
빠래 걸렸는데?
아, 나 빠리 진짜.
나도 빠래기야.
이거 아니 이거 진짜 이거 재경기다 솔직히 이건 봐봐.
아, 나 미치. 야, 나와봐, 나와봐, 우리. <laughs> 아니.
나도 빠르기야.
호준이랑 나랑 같은 바나나 하나에 빠렉 2명 걸린 것 같은데?
이 정도면 과학이다, 이거.
아, 솔직히 이거 다 붙어갔다, 이건. 승태야, 나만 걸린 거 아니야. 저기 앞에 가봐. 지금 문호준도 걸렸다.
나 오른쪽 3번.
흥령 미사일 줬다. 뛰었어.
앞에 있어줄게, 그냥.
죽였다.
같이 떨어졌어, 인수랑.
가, 승진아, 가.
거리 하나.
잠이 템 뺏어 먹었어.
1파 안 먹겠다. 기절. 상미.
들었어, 1파.
맞지 마, 맞지 마, 맞지 마.
박인수 나랑 논다.
아유, 발이 있어, 가운데.
2파 줬어.
잠도 있어.
2파 들었어. 거리는 하나야, 오른쪽.
거리 안 돼. 돼?
아씨. 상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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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처.
하나, 하나.
물각 아니구나. 잠 있어.
임파 깔게. 유턴 임파 있어.
활용해도 날려면.
지웠어.
파리 줬어.
거리 안 돼, 물거리.
1파 저기.
사이렌.
뒤에 떨궜어 하나.
앞에 물 칠게.
나 파리 한 대 맞았어. 빨렸어.
인자에.
빵자다.
인수 파리 줬다. 실드.
거리 하나 돼.
호미하면 맞겠다.
맞았어, 맞았어.
창이 파리 줬어.
하나야.
창이 뻑이야, 형.
자폭이다. 바로 터지는데?
1파 들었어. 거리 안 돼, 물거리. 1동 맞았어.
칠거지?
둘. 야, 뒤로 쳤어.
나이스.
거리 안 돼, 아직. 짜거리도 안 돼.
바로, 먹으면 다 바로.
나 3등, 3등, 3등. 포기했어요. 가자. 아. 호준아, 우리 하프 물만 먹지 말고 한번 이겨보자.
얘 물 잘 치고 있구만.
네, 하프에서, 하프라서. 하나만 잡아보자.
가운데.
화이팅. 번개 있어.
우주 있다.
아, 번개 안 아끼네, 이거. 타이밍 놓친 것 같은데.
우주 주고 갈 거야?
주면 막자 당할 것 같은데?
우리 팀 순위.
내가 떨궈줬어.
아, 뒤에 나도 근데 막자했어.
상대가 이득인데, 이거. 우주 안 주는 게 나아, 이럴 때. 1미 줬어. 뛰었어. 나 빨렸다, 현수. 박현수.
뭐야. 와, 판정, 씨. 뭐니?
봐봐. 나 맞을 거야. 창현이 빨렸다.
나 빨렸어.
안 돼요.
상대도 번개 있다.
나 사이렌 들었다.
버텨줘야 돼요.
이미 쌌어. 쉴드 없었어.
있어, 천사 있어.
우주 쌌어. 미리 쏠게. 하나 더. 쳤다.
사이렌 있어, 창현이.
사이렌 한다.
천사 2개.
막자 해줄게. 막았어 최대한.
응, 나왔어.
천사 3개.
올라가는 미사일.
나 왔어. 또 왔어, 왔어.
3개, 3개.
우주 한번 쐈어? 오케이. 얘들아 코너 물칠 거거든? 가봐. 물칠 거야. 사이드. 크게 돈다 얘네. 좀만 이따 칠게. 하나 둘 뒤쪽으로 하나.
나이스.
다 왔어. 얘 천사 있지?
3개, 3개.
물갈이 딱 돼요.
상대 있지?
천!
번개할게. 천사 없다.
오케이. 미사일 쉴드 봤다. 형, 거의 천!
천.
오.
돌렸어.
해지 있어?
순이 먹어. 해지 먼저 해.
쉴드 할게, 나. 난 쉴드 했어. 물갈이 안 돼.
막자 할게. 막자 해놨어. 2명 떨궜어.
힘 쐈어. 올라가네. 뛰었어 상대 1등.
나 불방.
뛰고 뒤에 돌렸어 사이렌.
천사.
천.
멀어 멀어. 갑니다. 마지막 세트 번개.
나이스. 천사 야무지겠어.
와, 천사 팩한.
나이스. 딱 근데 스캔해줘서 얘네 천사 없더라. 나 있는 줄 알고 안 할래 했거든. 화이팅.
파이팅.
9대9 안돼 이겨보자.
전 갑시다. 막판.
1등 호매줬어.
좋아요 순이 상천이요.
상처.
상천.
빨린 거 잘 봐줘 얘들아.
먼저 가, 성빈.
1파 줄게.
차 앙골 미사일 줬어. 앙골.
팔이 들었다.
나 파리.
다리가. 바스테트 파리 줬어.
빨리 물 간다 물 간다.
앞에.
물 바꿨어.
개실. 일단 안 가. 막자.
잠 있어 얘들아. 멀면은 잠 활용해도 돼.
아, 앞에 있다.
멀어질 것 같으면. 물 조심해.
물 살짝 잰다.
뒤에 둘 돌렸어.
막았어 형.
내가 팔았어.
형 떴다.
오케이.
물.
에이미 줬어.
나이스 호준.
돌렸어.
낚았어 호준이 뒤로.
번개.
번.
잠 두 개.
오,
미사일 떴다, 1번.
잠 두 개 얘들아.
안승이 나이스. 2등 돼.
일단 안 간다.
2대2야 2대2.
나이스.
물 쳤어, 그냥.
나이스.
잠 두 개야.
잠번 있다, 저기.
거리 하나 줘, 형.
호준.
사고 내놨어, 뒤에.
저 잠번이야.
아, 찍어놓을래.
창현이 빨렸어, 사이렌 조심.
둘. 나 피할 수 없다. 꼴 좀 해줬어.
상처.
창.
와줘야 돼.
에이미 쌌어, 아프게.
악마.
천!
좀 있다. 없어 없어.
미사일.
잠 있어 잠 있어. 2등 미살 안 돼? 이거 안 돼?
돌렸어, 뒤에.
성민아 2등 잡아봐. 형 1등 할게.
다 왔어, 다 왔어.
형 1등 할게.
아, 저 지금 사이렌 들었어요, 형.
어.
사이렌인다.
나 2등 못 써줘.
잠!
1대1.
파이스 이상한.
1대1 1대1. 아씨, 나 이상한 바 먹었다.
막차 1대1.
아씨. 우주 쏘고. 맞아.
상처.
영원히 딸싹이다.
이겼어!
<laughs> 아니, 영훈아, 형 이상한 바 먹은 거 알아? 나 무조건 없는 줄 알고. 형 어디 빵
아,
와, 겁나 웃기네.
우주 어서.
아버지 왼쪽에 버리는 거.
근데 우주 어서 먹은 줄 알아? 왼쪽 공간 동그란 데서. <laughs>
최영은 저 새끼는 될 새끼여. 마지막에 또 자석 뜨잖아.
나이스.
나